제일 눈에 가는 거는 이런 아크릴 뱅글 갔는데 60% 하니까 제가 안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완전 대중적이진 않지만 많이 붐이 불지 않을까? 국내에서 살 수 있는 뭔가 괜찮은 브랜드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기가 진짜 제가 처음에 무조건 사고 싶었던 브랜드인데, 안녕하세요, WEEKDAY입니다. 이제 여름이 다가오니까 제가 평소에도 좋아하던 액세서리에 조금 더 많은 관심이 가는데요. 겨울에는 보통 귀걸이나 목걸이 위주로 제가 착용을 많이 했다면 이제는 여름이 되니까 팔도 드러내게 되고 뭔가 이 반지도 좀 더 볼드한 거를 하고 싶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3, 4월부터 되게 빠져있던 액세서리들이 있고 그걸 엄청 digging을 했는데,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공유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오늘 제가 얘기해볼 내용은 이 다가오는 여름에 어울리는 액세서리, 그 중에서도 제가 요즘 완전 빠져있는 팔찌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요즘에 뭔가 핀터레스트나 해외 인플루언서분들 아니면 다양한 잡지나 이런 거 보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뭔가 bangle에 대한 관심이 저도 진짜 올해부터 많이 생기더라고요. 볼드한 뱅글 레이어드 이런 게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뭔가 핀터레스트에서 막 폴더 만들어서 digging도 엄청 하고 국내에서 살 수 있는 뭔가 괜찮은 브랜드들 이런 것들을 한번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제가 본 것들을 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제가 같이 본 핀터레스트 보면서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서 화면 바로 보여. 지금 저는 이런 식으로 뱅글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보고 있는데요. 제가 빠진 무드는 약간 이런 식입니다. 이렇게 bangle을 레이어드해서 두세 개를 넣는다거나 아니면 이런 아크릴 bangle들 반지랑 레이어드하고 실버 팔찌랑 이렇게 아크릴 bangle도 레이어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아니면 이렇게 깔끔한 스타일 이런 것들도 너무 예쁜 것 같고, 특히나 이런 스타일, 저는 이번에 제일 눈에 가는 거는 이런 아크릴 bangle을 레이어드 하는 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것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보라색? 전반적으로 저는 약간 이런 무드로 최대한 digging을 했고 제가 갖고 싶은 것들도 이런 스타일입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chunky glass ring이랑 chunky glass bangle, 그래서 이런 느낌을 제가 요즘에 정말 잘 보고 있고, 앞으로 좀 한국에서 지금 완전 대중적이진 않지만 많이 붐이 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너무 그리고 제 스타일이에요, 무엇보다. 물론 이런 볼드한 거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제 평소 스타일이 너무 잘 어울리고, 이런 실버 bangle도 두 개 레이어드 하니까 가을에도 딱 낄 수 있고 뭔가 이렇게 팔뚝까지 끼는 bangle을 봤는데 그것도 너무 예쁜 거예요. 그거 이미지 제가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LIÉ STUDIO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볼드한 거 진짜 예쁜 게 많아서 제가 저장한 것만 한 요 정도 되거든요. 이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저도 아, 이거 예쁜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레이어드 해봐야겠다, 코디 해봐야겠다라는 생각들을 좀 하게 되었고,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부터 먼저 소개를 해볼게요. 먼저 반지부터 시작하자면 지금 이미 제가 끼고 있는데요. 최근에 진짜 구매한 이 아카이브 에크의 콜라보 상품인데 이게 진짜 포장도 너무 예뻐요. 이렇게 왔거든요. 이 안에? 사실 이걸 제가 처음에 어떻게 알게 된 거냐면 이거 이 핀터레스트 보는데 이런 스타일이 너무 많기도 하고 제가 최근에 플리마켓 갔는데 셀러분들이 이 검정색 반지를 많이 끼고 계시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한번 좀 digging 해봐야겠다 여쭤봤는데 이게 아카이브 에크 제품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손민수했습니다. 너무 만족하고 뭔가 이렇게 봤을 때 엄청 입체적인 링이거든요. 물건을 짚거나 휴대폰을 들거나 뭐 예를 들어 이렇게 립 들었을 때도 그렇고 옆모습이 너무 예쁜 링이어가지고 여름에 끼기 좋을 것 같습니다. 컬러는 여기 보이는 것처럼 세 가지 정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블랙이 제 평소 스타일이랑 잘 어울리고 기존에 끼던 실버나 골드 링이랑도 잘 맞는 것 같아서 이걸로 구매했는데 만족합니다. 제가 구매할 때보다 가격이 좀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슬프지만 네, 이거는 무신사 단독이어가지고 무신사에서 구매했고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관심 있으신 분들 구경 가보세요. 가격대도 물론 막 저렴하진 않지만 그래도 아카이브 에크가 워낙 괜찮은 브랜드라서 믿고 구매했습니다. 근데 역시나 너무 좋아요. 두 번째는 뭐라고 이름을 지어야 될지 모를 이 반지인데요. 팔찌를 구매했다가 그 셀러분이 서비스로 주셨어요. 그래서 끼고 있는데 사실 엄청 두꺼워서 이렇게 옆에 손가락이 조금 불편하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랑 뭔가 무드가 좀 잘 맞는 것 같아서, 그리고 제가 핀터레스트 찾은 느낌들이랑 좀 통하는 것 같아가지고 얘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얘는 생각보다 땀이 많이 차서 진짜 계속 이렇게 돌리고 하는 게 있긴 한데 예쁘니까 참을 수 있습니다. 반지는 이제 요 정도가 있을 것 같고, 대망의 팔찌들인데요. 제가 첫 번째로 소개드릴 팔찌 제품은 바로 이겁니다. 이게 지금 소리가 혹시 들리시나요? 옥팔찌거든요. 제가 핀터레스트를 엄청 뒤졌었어요. 나중에 제가 wishlist 하면서도 소개드리겠지만 해외 브랜드에 이런 괜찮은 게 너무 많은데 막 진짜 60불, 70불 하는 거예요. 근데 요즘 환율도 비싸서 거의 무슨 팔찌 하나를 지금 10만 원 주고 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이렇게 10만 원어치 주고 사서 잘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도 들고, 일단 너무 비싸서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이런 스타일은 뭔가 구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디자인적인 요소가 크게 있는 것도 아니고 정말 그냥 심플한 스타일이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찾다가 제가 진짜 국내 어플들 뭐 진짜 무신사 29cm, 지그재그, 에이블리 막 다 뒤지고 인터넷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도 많이 뒤지고 했는데 진짜 뭔가 의심스러운 중국 사이트이거나 아니면 없는 거예요. 제가 진짜 정말 몇 달간, 몇 주간을 뒤졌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없구나 이러고 약간 반포기 상태였는데 마지막으로 혹시 모르니까 당근마켓을 뒤져보자 해가지고 당근마켓을 뒤져봤는데 패션 아이템? 이런 걸 파시는 분이 아니라 정말 그냥 옥팔찌를 많이 파시는 분이 계셨어요. 근데 이분이 정말 괜찮은 제품들을 많이 판매하시는 거예요. 진짜 보자마자 헉, 이거다 해가지고 엄청 digging을 해서 이분한테 이제 두 개 구매한 게 이 흰 색깔 팔찌 하나랑 약간 더 chunky한 이 팔찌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옥팔찌여서 투명하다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비치는 것도 있고 좀 단점은 두 개가 부딪혔을 때 소리가 너무 나요. 그래가지고 그게 조금 단점이긴 한데 예쁘고 두 개 해서 한 3만 원인가 구매했거든요. 그래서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인스타그램에 제가 착샷을 올렸는데 뭔가 주변에 당근마켓 한번 찾아보는 거 진짜 완전 강추드립니다. 뭔가 이렇게 패션 아이템으로 사용하지 않는 분들이 정말 저렴하게 판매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착용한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지금 옷 때문에 팔이 불편해서 너무 들진 못하는데 이런 스타일이어서 진짜 전 레이어드 완전 무조건 두 개로 하고 만족하면서 끼고 있습니다. 열려있는 팔찌들은 전 좀 불편하더라고요. 차라리 그냥 딱 닫혀있는 팔찌가 편해서 그런 거 위주로 많이 찾았고, 그 아카이브 이 반지랑 같이 비슷하게 팔찌도 나왔거든요. 그것도 아크릴 스타일의 약간 팔찌인데 그거는 일정한 두께가 아니라 약간 중간 부분이 넓고 좁아지고 그리고 오픈형 팔찌예요. 그래서 그 부분이 저는 사실 제 스타일이 조금 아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반지만 구매했는데 아카이브 제품 보시는 것도 저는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이 하우스 오브 하우스라는 네이버 스토어에서 구매한 이 팔찌인데요. 되게 이렇게 생겼고 일단은 좋은 게 너무 반딱거리지 않아요. 뭔가 무광에다가 약간 이렇게 빈티지 처리가 되어 있어서 꼈을 때 너무 괜찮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약간 이런 스타일인데 진짜 깔끔하게 괜찮지 않나요? 그리고 얘는 진짜 추천드린 이유가 가격이 너무 괜찮아요. 가격이 2만 원 안 했던 것 같거든요. 자세한 정보도 제가 더보기란에 적어두고 이것도 무난하게 끼기 좋다. 그래서 이런 거랑 아까 이런 거 이렇게 레이어드 해도 진짜 완전 핀터레스트에 있는 언니들처럼 그리고 뭔가 멋지게 레이어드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배송도 되게 빨랐던 것 같거든요. 그리고 구매했지만 약간 살짝 아쉬웠던 게 있는데 그 같은 하우스 오브 하우스에서 구매한 건데 그냥 한 번에 같이 구매했거든요. 가격이 워낙 저렴하니까 배송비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이렇게 오픈된 거고 뭔가 사실 이게 지금 조금 막 너무 반딱거리진 않는데 사실 진짜 반딱거렸거든요. 근데 제가 그 느낌이 조금 제가 원하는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좀 갈았는데 이게 아무래도 저렴한 거다 보니까 가니까 이 밑에 검정색 부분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러면 안 되는데 했지만 얘는 그때 에어하우스 페스티벌 갈 때 착용하긴 했는데 막 100% 만족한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이거 착용샷 보여드릴게요. 확실히 열려있으니까 좀 편하긴 해요. 또 끼니까 예쁘네요. 그래서 얘도 레이어드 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너무 그냥 패턴이 약간 들어가 있어서 오히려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것도 막 두세 개씩 해외 언니들 끼던데 그까지 좀 부담스러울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두 개부터 시도하고 좀 더 괜찮은 걸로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다음에 추천드릴 제품은 제가 뒤에서 사이트에서도 공개하겠지만 바로 리에 스튜디오라는 브랜드인데요. 이게 제가 상해 브이로그 보신 분 아시겠지만 상해에 있는 편집샵을 갔다가 제가 너무 예쁜 팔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예쁘다 이렇게 하고, 근데 거기가 좀 하이엔드 편집샵이라서 아이 나 비싸겠다 이러고 그냥 가격이나 물어보자 하고 물어봤는데 가격이 심지어 60% 할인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예요? 했더니 한 15만 원에서 20만 원 사이였어요. 근데 이 브랜드를 원래부터 알고 있었는데 최근에 나띵리튼이랑 리에 스튜디오 콜라보한 것도 그 한남동에서 팝업도 했고 가지는 못했지만 그 보면서 너무 이 리에 스튜디오란 브랜드 너무 액세서리 괜찮다, 멋지다, 완전 내 스타일이다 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갔는데 60%를 하니까 제가 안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여행도 갔고 저도 어쨌든 뭔가 쇼핑에 좀 구비해둔 자금이 있었어서 이거다. 뭔가 짜잘하게 사지 말고 이걸 사자 해가지고 구매했던 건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통에 담겨져 있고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이 밑에 리에 스튜디오라고 적혀있거든요. 한번 열어볼게요. 복닥복닥한 파우치에 들어있습니다. 약간 이런 팔찌거든요. 이렇게 좀 불규칙한 크기로 이 이음새 동글동글한 팔찌인데 진짜 이거 너무 예쁘고 제가 착샷도 여기 이미지로 다 넣어두겠습니다. 진짜 제가 잘 매고 있고 좋은 게 이음새를 제가 원하는 길이로 할 수 있어서 완전 타이트하게 해도 되고 넉넉하게 해도 되고, 타이트하게 하면 이게 약간 남아서 너무 그것도 예쁘더라고요. 제가 너무 잘하고 다니고 너무 마음에 드는 구매였고, 지금까지가 이제 제가 구매했던 팔찌들에 대한 설명이었고, 마지막으로 이제 wishlist 이런 제품들을 어디서 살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릴 거는 바로 이 리에 스튜디오 제품인데요. 제가 아까 상해에서 구매했다고 한 바로 그 팔찌인데 일단 품절이기도 하고 60만 원이에요. 그래서 너무 비싸서 그래서 저도 이제 할인 아니었으면 절대 못 샀을 것 같고, 착샷을 보시면 너무 예뻐요. 이 무드와 이 언니의 이런 sleeveless와 이 팔찌, 그리고 제가 딱 반한 사진이 요거거든요. 이렇게 뭔가 니트에도 할 수 있는 팔찌고 이렇게 늘어뜨릴 수 있어서 이거는 겨울에도 낄 수 있겠다 싶어서 이 팔찌를 제가 상해 갔을 때 60%에서 구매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브랜드가 진짜 괜찮은 게 많거든요. 제가 이번에는 팔찌 소개 영상이니까 팔찌 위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사고 싶은 게 많은데 이거 너무 예뻐. 매기 팔찌인데 이게 골드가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 줄로 돼 있는 건데 이건 닫혀있는 형태는 아니고 열려있는 팔찌긴 한데 이거 착샷을 봤는데 너무 예뻐서 이것도 진짜 예쁜 것 같고 제가 꼈던 실버 그 로라 bracelet 골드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올가라고 해서 된 것도 있고 이런 기본적인 뭐 아만다, 엠마 이런 것도 있는데 전 다 예쁜 것 같아요. 여기가 진짜 잘하고 여기 인스타그램도 잘하거든요. 한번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 인스타그램 보면 이런 식으로 제가 좋아하는 액세서리 무드를 정말 정말 다 담고 있다. 진짜 너무 예쁘다. 그리고 얘는 또 코펜하겐 브랜드더라고요. 제가 아까 가지고 있고 되게 추천하는 팔찌 중 하나였던 그 스마트 스토어 하우스 오브 하우스에서 구매한 건데 이거 23,000원 정도이고 이런 식으로 골드랑 실버 두 가지 있어서 원하는 스타일로 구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근데 이거 팔찌 만약에 관심 있는데 너무 비싼 건 조금 그렇다 하면은 이거 한번 진짜 추천드려요. 너무 괜찮고 그리고 무엇보다 그 소재가 진짜 예뻐요. 이런 식으로 빈티지 느낌으로 잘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되게 추천드리고 그리고 필그림이라고 읽는 액세서리 브랜드인데 최근에 여기가 되게 뜨더라고요. 여기서 예쁜 게 이런 chunky한 링 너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팔에 낄 수도 있고 사실 40유로면 거의 6만원 돈이니까 그게 조금 아주 많은 그거지 좀 허들이긴 하지만 또 이 스타일 보고 또 비슷한 데서 이런 건 워낙 많이 나오는 거니까 한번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외에도 여기가 엄청 잘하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bangle이 저 블랙 컬러 말고도 이런 식으로 볼드한 것도 있고 처음엔 여기 거 사고 싶었어요. 이것도 있어. 맥시 뱅글. 근데 이것도 54유로거든요. 조금 직구를 하면서까지 내가 사서 보시면 이런 옐로우 컬러도 있고 뭐 maxi한 거 bangle도 있고 이렇게 열려있는 것도 있고 이 필그림이라는 브랜드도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인플루언서분, 해외 인플루언서분이 착용하셨더라고요. 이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음에 소개할 브랜드는 진짜 여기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쁜 브랜드인데 브랜드명은 The Good Statement라는 데인데요. 여기서 제가 마음에 들었던 게 이 바로 델타 bangle인데 이건 사실 아크릴은 아니고 실버거든요. 이런 식으로 안에가 똥뽕 뚫려 있는 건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뭔가 오묘하게 실버가 아니라 가공된 듯한 멋진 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솔직히 한 두 개 사서 이걸 레이어드 하고 싶은데 이건 또 75유로거든요. 그래서 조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직구를 해야 돼서 아마 구매를 안 하지 않을까. 이거 외에도 여기 진짜 예쁜 게 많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개 bangle도 있는데 저는 자개보다는 이런 메탈 소재로 된 bangle이나 아니면 으로 된 게 있거든요. 이거요.
델타 뱅글 clear. 이건 80유로인데 이런 식으로 비치는 소재고 엄청 큰 것 같아요, 사이즈가. 보니까 사이즈도 one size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layered 하는 건데 너무 예뻐. 여기가 진짜 제가 처음에 무조건 사고 싶었던 브랜드인데 가격 이슈로 당근에서 구매했지만 이 브랜드 참 잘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투명 하나랑 아까 그 charcoal색 같은 실버 하나 끼고 싶은데 아마 가격이 너무 비싸서 거의 두 개 하면 20만 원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참았습니다. 그리고 이 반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아카이브 에크랑 이 리본빛이라는 데 콜라보한 건데 이 검정색이 제가 구매한 상품이고 이런 코코아 컬러도 있고요. 이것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크림 컬러도 있어요. 얘는 약간 완전 투명해서 안에 뭔가 이런 결들이 보이는 스타일인데 셋 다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그 팔찌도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 너무 이번에 예쁜 게 너무 많아요, 진짜. 바로 이겁니다. 컬러는 반지랑 똑같은, 블랙이 없네요. 코코아랑 크림 컬러가 있고 보시면은 Formica bracelet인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뭔가 일정한 두께는 아니지만 되게 괜찮고 아카이브 앱크니까 당연히 퀄리티는 좋지 않을까요? 이런 식으로 끼는 건데 저는 뭔가 열려있는 뱅글 개인적으로 제 취향이 아니어가지고 저는 구매 안 했지만 이것도 예쁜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이거랑 또 비슷한 반지로는 아르켓에서도 이런 게 있더라고요. 품절됐네요. 블랙도 있고 이건 사이즈가 3개 있었어요. 이거 오프라인에서 뭔가 있으면 착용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반지 오프라인 가서 구경해봤는데 40% 세일까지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bangle들도 진짜 예쁜 게 많았어요. 이 silver plated bangle이랑 contrast bangle이 있었는데 안에가 실버고 밖에가 이렇게 아크릴로 둘러져 있는 게 진짜 예뻐서 저는 구매했습니다. 사이즈는 작은 사이즈로 했어요. ARKET 세일이 꽤 크게 진행되고 있으니까 꼭 사이트 가서 예쁜 거 있는지 봐보세요. 진짜 저는 사고 싶은 게 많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게 되게 예뻐서 소개드리고 싶었는데 rust 컬러라고 약간 자주빛인데 투명하고 뭔가 스타일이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 추천드리려고 했는데 sold out이네요. 이거는 반지도 한 3만원대, 네, 32,000원이었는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르켓에 있는 이 팔찌도 솔직히 75,000원이면 그 해외 그거랑 큰 차이는 없지만 제가 얘는 또 구매 안 했던 이유가 가격도 가격이고 저는 뭔가 이렇게 너무 반짝거리는 bangle은 아직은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좀 무광 형태로 이렇게 두꺼운 게 있으면은 댓글에 좀 알려주세요. <laughs> 저도 너무 구매하고 싶거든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29cm에 너무 괜찮은 브랜드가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것도 그 지지라는 처음 들어본 브랜드인데 여기에서 이런 클리어 bangle을 팔더라고요. 제가 bangle로 검색했을 때 안 나왔는데 우연히 알고리즘에 떠서 들어갔는데 너무 제가 찾던 스타일이어서 이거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것도 같이 마지막에 껴넣게 됐습니다. 편집하면서 발견했는데 소개 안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너무 괜찮아서 좀 고민해보다가 한번 구매해보려고요. 첫 구매하면 거의 2만 원대에 구매 가능하더라고요. 좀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런 아크릴로 된 하늘색 bangle도 있거든요. 저는 이게 뚫린 오픈형 bangle을 잘 안 끼긴 하지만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요즘 빠져있는 이제 다가올 여름을 위한 액세서리들을 한번 소개해봤는데 뭔가 제가 진짜 한 두세 달간 열심히 모았던 것들을 한번 이렇게 영상에 다 담아봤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다 같이 뭔가 이런 볼드 액세서리를 하면서 좀 더 스타일리시한 여름을 같이 보내보는 건 어떨까요? 너무 제가 진짜 만들고 싶었던 컨텐츠였고 진짜 제 취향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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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아서 만든 거니까 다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사항이나 뭔가 보고 싶은 컨텐츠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WEEKDAY였습니다.